돌출눈 고민이에요. 제가 돌출눈인데 어디서는 눈꺼풀에 지방을 이식해서 보완한다고 하고 어디서는 눈에 지방이 많아서 조금 빼야 한다고 하는데 뭐가 맞는 거죠? 또 무쌍에다가 눈에 살이 많고 두껍다고 느꼈는데 쌍수에다가 하려는데 위에 지방을 이식해야 안 풀린다는데 그럼 눈 위에 살이 더 많아지지 않나요? 이렇게 질문을 주셨어요. 실제로 돌출눈인지는 봐야 되긴 하겠지만 일단 돌출눈의 경우에는 눈이 튀어나와 있죠. 그래서 눈이 피부를 안구가 밀고 있기 때문에 좀 두껍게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실제로 두껍지는 않고 오히려 피부가 이 눈 안구에 밀려 있기 때문에 쭉 앞으로 밀려 있어서 좀 얇아져 있는 상태죠. 그리고 지방이 잘 못 내려와요. 자, 그림을 그려서 한번 보면 돌출눈이라는 거는 이 안와뼈에 비해서 안구가 좀 튀어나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안와뼈가 이렇게 뼈가 있어요. 그러면 돌출눈이니까 안구가 좀 이렇게 앞으로 나와 있는 형태가 될 거고요. 이 경우에 이제 피부가 요 뼈 앞쪽에서 이렇게 내려와서 앞쪽으로 이렇게 튀어나가면서 안구에 이렇게 붙고 속눈썹이 이렇게 나 있겠죠. 돌출눈이 아닌 경우, 깊은 눈의 경우에는 뼈가 이렇게 있고 눈이 좀 안쪽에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피부가 뼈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오다가 안구에 붙어야 되니까 뒤쪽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돼요. 그리고 뒤쪽으로. 자, 이제 지방은 요 뼈랑 안구 사이에 완충 작용을 하고 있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있는데 이 중력 때문에 앞으로 떨어질 수가 있는데 돌출눈 같은 경우에는 밑에 눈이 받치고 있으니까 얘가 앞으로 잘 못 와요. 그렇기 때문에 지방이 뭐 앞으로 불룩한 경우는 거의 없죠. 반대로 여기는 안구가 받치고 있지 못하니까 지방이 이렇게 처져요, 아래로. 그래서 눈에 지방을 빼야 되는 경우는 주로 이런 깊은 눈의 케이스. 돌출눈 같은 경우에는 지방을 굳이 안 빼도 괜찮고요. 돌출되어 있다고 느끼는 이 부분은 사실 안구가 이렇게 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넣을 수가 없고 굳이 넣을 필요도 없고요.